자, 일단 2차 함수 f가 있고 g를 요렇게 지금 정의를 하겠대.
음,
그러고 나서 이게 절대값이 지금 x 안에 씌워져 있다, 그치?
네,
G 안에 요 x에다 씌워져 있어. 요런 건 우리가 잘 본 적이 없지.
음,
일단 요런 함수인데, 그리고 적분값이 주어져 있고 f1의 값을 구하래. 이건 사실 2차 함수의 미정계수 결정해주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지, 이거.
네,
자, 그래서 자, 2차 함수를 갖다가 일단은 뭐 fx equal 최고차항계수 a라 두고 이렇게 둘 수가 있어.
음, 음,
있는데 이게 지금 2차 함수잖아. 일단 우리 뭐 문제풀이 과정에서 대칭성을 좀 쓰면은 계산이 좀 간결해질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표현을 이렇게 하기보다는 표준형으로 좀 둘게, 일반형보다는. P, Q를 꼭지점으로 두고 요렇게 두고 한번 계산을 해볼게.
음,
그러고 나서 지금 함수 g가 생긴 거를 보니까 뭐 절대값 씌우기 전에 요 부분, 절대값 씌우기 전에 요 부분을 보니까 이거는 자 <clears throat> 어떤 함수의 미분이야, 생긴 게.
어, 그렇네.
맞지? 그래서 자 gx라는 거를 e의 fx로 정의를 하면,
아이씨, 저것도 못 봤어. 네, 네,
자 그러면은 자 small gx라는 거는요, 요 large g를 미분해서 절대값 씌워준 거야, 이거.
음,
괜찮아?
이게 적분상수, <laughs> 적분상수.
어?
없어도 되나요?
적분상수를 해라. 그냥 이렇게 둔 거라니까, gx를.
아,
적분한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정의를 하면 얘를 미분했을 때 이렇게 나오잖아.
네, 네, 맞아요.
그렇지? 자, 그러면은 이게 뭐 그림 그리기가 좀 쉬워질 것 같아. 왜냐면 함수 g는 그림 그리기가 쉽거든.
음,
일단 얘는 케이스를 좀 나눠볼게. 최고차항 계수 a가 양수인 경우하고 그 다음에
또 나와야 되나?
음수인 경우로 나눠볼게. 왜냐하면 이거에 따라서 g의 그래프가 달라지거든.
그렇죠.
완전히 달라지는데 요거를 1번, 2번이라 하고 좀 체크를 해봅시다. Y축은 일부러 안 그릴게. 왜냐하면 지금 점 P 대칭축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음,
그럼 이제 P라고 두고 일단 G의 함수값은 무조건 양수잖아.
네,
그래서 자 GP를 여기다가 둘게. GP야 이게.
네,
그러면 함수 G라는 거는 자 A가 0보다 크면은 G는 자 P보다 큰 구간에서 F가 증가함수니까, 맞지?
음,
P보다 큰 구간에서 F가 증가하잖아, 맞지?
증가.
그러니까 이 밑을 2로 하는 요 함수도 당연히 증가해야 되지. 원래 이게 증가함수니까.
음,
그럼 요 파트가 커지면 커질수록 전체도 커져야 되잖아.
네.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는 거지.
음,
근데 자, 여기 들어가 있는 요 함수 자체 합성돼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ex라는 애하고 요거는 fx라는 거를 합성한 거잖아, 맞지?
음, 맞아요.
요걸 합성한 건데, 그럼 요 합성돼 있는 요 안에 들어간 요 함수가 그 짝함수면은 전체는 무조건 짝이라고 했어, 그치? 그럼 얘는 당연히 요렇게 대칭적으로 그려줘야 되지, 그림이.
맞아요.
그러니까 gx의 그림이 요렇게 그려진다는 거야. 언제? A가 양수일 때는.
음,
자, 그러면 a가 음수일 때는 요거랑 반대로 그려주면 되겠지. 음수일 때는 자, 이게 p보다 큰 구간에서 감소할 건데, 감소하면은 얘도 덩달아 감소해야 되지, 맞지?
네.
그래서 그림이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요런 식으로 지금 그려질 거야.
음, 맞아요.
맞아? 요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아마도 그림 개형은 이게 맞을 거야. 왜냐면 이거 함수 자체 미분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양쪽 끝값이 극한값이 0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삼봉우리처럼 그려질 거야. 미분 가능하게.
더 급하게 될 수도 있죠?
뭐가?
더 이렇게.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일단 뭐 대충 모양만 보자면 이렇다는 거지.
음,
자, 그럼 두 가지가 나왔는데 요거 각각에 대해서 우리는 자, 얘 G'을 계산해서 거기다 절대값 씌워줄 거야.
음,
그러면 요 도함수의 그림에다가 x축 아래쪽에 내려가 있는 거 저 올려주기만 하면 되지.
네.
자, 그렇게 지금 볼 건데, 그래서 이게 좀 따져야 되는 게 많아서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일단 요거 도함수를 좀 그려봅시다. 이 도함수를 자, 그려주면요. 원래 함수가 그 짝함수였으니까 미분하면 당연히 홀함수 돼야 되지.
음,
근데 자, 기준점이 어디다? 그 점대칭이 되는 그 기준점, 대칭점이 어디다? p, 0이겠지 당연히.
네.
그러면은 그림은 대충 그리면은 뭐 3차 함수처럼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는 거 알 수 있어.
네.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자, 그러고 여기는 자, 반대로 그려줘 주면 되겠지. 여기는 지금 뭐 대충 개형만 그리면 이렇게 지금 반대로 그려줘 주면 되겠다. 요것도 점대칭이야. 맞아?
네.
여기서 지금 기울기 계속 증가하긴 하잖아.
네.
그렇지? 그럼 미분계수는 양수지. 근데 여기서 정점 찍고 내려가야 되잖아. 감소하지.
음수.
그니까 여기서 0 대주고 부호가 바뀌어줘야 되는 거 맞잖아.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자, 그림을 좀 그려놓으면은 자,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요 함수 g라는 거를 지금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거지.
네.
요렇게 놓고 한번 볼게. 그러면은 이거를 밑에다 좀 더 이어서 그려주고 싶은데, 잠깐만, 좀 이어서 그려주고 싶은데 그림이 좀 짜부가 되긴 한데 <laughs> 요렇게 좀 그려놓읍시다. 여백이 좁으니
네.
그림이 짜부가 돼버렸어. 자, 요렇게 있는데, 자, 그럼 요 그림을 가지고 와서 밑에 있는 거 저 올려주기만 하면 되지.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파란색으로 한번 따라 그려볼게.
네.
요렇게 있는데 여기서 자, 뭐 요렇게 올라가야 되겠지.
네.
그렇지?
근데 이 그림에서 네.
이거?
이거 지금 양수일 때 감소하잖아요, 기울기가. 그쵸?
어디?
이 기울기 근데 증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요 구간에서는 도함수 값이 양수라는 소리잖아.
어, 그쵸.
도함수 값이 양수잖아.
근데 양수인데 점점 값이 작아지죠.
그게 무슨 말이야?
근데 기울기가 클수록 이 값은 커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laughs> 그림을 좀 이렇게 그려서 그런데 좀 그림 더 크게 그리면은 자, 요렇게 갈 거 아니야.
그렇죠.
요 지점 3분의잖아. 그치?
네.
그럼 여기 어딘가 변곡점이 있을 것이고, 그럼 여기서는 기울기가 계속 감소하겠지.
네.
기울기가 감소한다는 말은 도함수의 함수값이 줄어든다는 것이고.
아, 그렇긴 하지만 여기선 증가.
뭘 말하고 싶은 거야?
변곡점 이전에.
변곡점이 왜?
네?
변곡점이 왜? 이게 도함수 아닌데 도함수인데 그냥.
아, 그럼, 아, 아, 왜 헷갈리지? 네네. 그냥 넘어가요.
도함수 그래프.
요렇게 생긴 함수의 도함수 그래프 이거 맞잖아.
도함수 그래프 기울기잖아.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응.
탄젠트 값.
탄젠트라고 볼 수는 있지만 여기서 탄젠트가 왜 나오냐. 근데 탄젠트는 그 x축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조건 없잖아.
그, 아, 그렇긴 한데.
어.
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때의 기울기하고 이때의 기울기 비교하면, 이때의 기울기가 더 가파르니까 기울기 값, 저, 기울기 값이 더 크잖아요.
어, 어. 더 크니까 여기 지금 더 크잖아. 더 큰 데서 지금 내려오는 거잖아.
아, 근데, 아, <laughs> 진짜, 아, 아, 아니, 근데 이 변곡점, 이전, <laughs> 이전 지역에서는 점점 기울기가 커지잖아요.
아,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구나. 그럼 지금 뭐 <laughs> 이게 대충 그려서 그런데 그냥 그림이 이렇게 지금 그려주시면 되겠지. 그러니까 잠깐만,
아, 이거 큰 영향이 없나요?
영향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럼 그림이
기울기가 여기가 이게 점점 커져야 되니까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지.
커지다. 아, 그렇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지.
뭔가 이런 느낌. 어, <laughs> 맞아요.
맞아? 이런 느낌이야?
어, 네,
이거는 좀 이게 맞는 것 같아. 내가 잘못한 거 맞는 것 같아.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였구나. 이 부분이 아니고 이 끝에서 말하고 싶은 거였잖아.
네, 맞아요.
맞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요 그림은 자, 뭐 지우고 그러면 자, 양수 부분은 그냥 그대로 가면 되고 여기서 자, 요렇게 가줘야 되겠네.
음,
요렇게 가줘야 되겠네. 이게 G-가 아니고 small g.
이렇게 다 지우고 y equal gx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게 대세에 영향은 없는 것 같아.
음,
지금 봤을 때는 이게 정확한 거긴 한데 지금 잘 못해놓고 지금 쓸데없는 변명을 하고 있다, 그치? <laughs> 비겁한 변명을 하고 있어 지금. 아무튼 요렇게 지금 그렸어. G하고 G의 그래프를 그렸어. 이 케이스를 나눠서.
음,
<clears throat> 최고차항 계수 0 되면 절대 안 되니까 두 개만 하면 되지.
네,
일단 뭐 이런 상황인 건데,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작업을 좀 해야지. 요거 얘가 지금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어.
네,
자, 그러면 요 해석을 좀 잘 해야 되는데 2가 있지. 그리고 x의 절대값을 씌워줬어.
네,
그러면 이거는 자, 2가 없다고 치면은 아, 지금 요렇게 보자. 이거 그냥 요렇게 쓰는 게 낫겠다. 자, 요 함수를 갖다가 편의상 이거 그냥 hx라고 정의를 해볼게.
음, 네,
괜찮아? 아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여기다 좀 쓰자. 여기다가 g에다가 x 더하기 2 요거를 갖다가 자, hx라고 정의를 좀 할게. 좀 옆으로 옮깁시다. 지우고 지우고 이렇게
음,
이렇게 좀 정의를 할게. 그러면 얘는 지금 생긴 게 이거 아니야? h에다가 절대값 집어넣어준 거 아니야?
그렇죠.
맞지? 그러면 이거는 지금 h의 그래프를 y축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시켰다는 이야기지.
음,
맞지? 양수 부분 접어서 왼쪽 편에 붙여줬다는 이야기야.
맞아요.
하여튼 뭐 요런 이야기인데, 이건 h의 관점에서 봤을 때고, 방금 한 이야기는 지금 h의 관점에서 봤을 때고, 그러면 이제 이걸 우리는 g로 그냥 바로 해석하고 싶은데 그림을 그려놨으니
음,
이건 어떻게 지금 해석하면 되냐면은 이런 거지. 잠깐만 다시 h 이야기를 좀 할게. <clears throat> 여기서 h가 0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g2란 소리지.
네, 네,
자, 그러면은 p가 지금 그 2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시면 대충 여기 찍어보면은 여기 있다고 칩시다. 일단 치면은 h0이라는 거는 자, 요 값이야.
네,
h0 맞지?
그렇죠.
그러면은 h 요거 안에다가 절대값을 씌운다는 거는 요 부분을 접어서 왼쪽 편으로 넘기겠다는 소리야. 요 축을 기준으로, 맞지?
음, 음,
H의 관점에서는 얘가 지금 그 y축이야.
음, 네,
그치? 우리 그림에서는 x equal 2인데 이게 h의 관점에서는 그냥 y축으로 읽어줄 수도 있다고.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이제 실전적인 전략은 뭐냐면은 요거를 그냥 이제 x equal 2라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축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서 절반 접자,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다는 거야.
음, 네네,
뭐 말인지 이해돼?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케이스를 좀 분류를 해야 돼. 왜냐하면 이게 지금 원래 2차 함수라는 애가 요 점 P를, 그러니까 x equal p에 대해서 이게 대칭이었잖아. 맞지?
네,
얘가 대칭축이었잖아.
네,
그래서 자, 이 대칭축에 대해서 요 g라는 함수도 영향을 받았단 말이야. 이게 지금 요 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림들이잖아, 전부 다. X equal p에 대해서, 맞지?
네, 음,
다 이게 대칭인 그림들이잖아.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요 2라는 숫자가 p보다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에 따라서 이 그림이 완전히 성격이 달라질 거야.
음,
네, 접히는 부분이 두 개 이상 생기기 때문에
네,
상황이 좀 달라질 거야. 그게 뭔 소리냐면, 일단 케이스를 분류해서 한번 적어볼게. 적어놓고 나면 뭔 소리인지 알 거야.
음,
일단 첫 번째 그림부터 좀 봅시다. 첫 번째 그림에서 쌤이 자, 편의상 자, 요 부분을 갖다가 1, 2라고 뒀는데 다시 1번이야. 1번 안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네,
1번 안에서 P가 이게 2 이상인 경우하고 다음에 P가 2 미만인 경우로 나누어 봅시다. 2를 기준으로 상황을 쪼갠 거야.
음,
쪼갰을 때 보면 자, 요 그림 가지고 옵니다. 요 그림이 아이고, 뭐 검은색은 필요 없고 이제 P가 2보다 크다 했으니 P 요쯤 있겠지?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자, 요 축을 기준으로 해서 접을 거야. 어느 부분을? 여기 보면은 이 그림이 요렇게 있지. 요 부분을 접어 넘길 거야. 요렇게.
음,
요렇게 될 거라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돼?
네.
그러고 이제 또 이 그림을 가지고 와서 요렇게 한번 지금 1번에서 한 이야기야. 잘못 이야기했어.
음,
여기서 이번에는 2가 여기 있다고 합시다. x equal 2 여기 있다고 합시다.
음,
그러면 자, 요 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되지. 그림이 좀 달라진다고.
네, 맞아요.
달라지는데 이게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지금 보면 원래 있던 요 지점, 요 지점 미분 가능한 지점인지 몰라 우리가 일단.
네.
맞지? 요 지점 모르는 점이야.
음,
이 체크해봐야 되는 점이야. 근데 지금 여기서 자, 그 부분이 지금 여기 살아있지. 여기랑 여기 두 개가 생기고 또 접으면서 뾰족점이 또 생길 수 있는 후보가 여기 있어.
음, 네.
여기는 후보가 하나밖에 없지.
음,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음,
자, 그러면은 이 그림에서는 자, 주어진 요 함수가 전체 미분 가능이 되려면 지금 만족해야 되는 조건이 자, 첫 번째 G prime P 얘는 0이 되어야 되고, 자, 그리고 G prime 2는 마찬가지로 0이 돼줘야 돼. 맞지?
음,
요 그림에서는 이제 G prime 2만 0이 되어주면 돼. 괜찮아?
음,
요렇게 지금 상황을 나누어서 이야기를 했어.
음,
여기서
음, 맞,
나눠본 거야. 요거 좀 구분이 되게 좀 다시 한번 쓰자. 자, 요거 자, 1-1이야. 1-2고 요러면 이제 안 헷갈리겠지. 요 대전자 안에서 한 이야기야. 뭐 말인지 이해돼?
네.
아무튼 요렇게 되는데, 그럼 이제 일단 두 번째 케이스는 보류하고 요거부터 좀 처리를 해봅시다.
음,
이런 조건을 만족하려면 P 값이 얼마가 돼야 되는지 혹은 AQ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뭐 찾을 수 있겠지.
음,
그래서 보는데, 자, 일단 G'을 계산을 해야 돼. 근데 G'을 계산을 하려고 보니
음,
G는 원래는 요거 어디 갔냐? 요 large G 요거를 미분해서 절대값 취한 거였단 말이야.
음, 음,
맞지? 자, 근데 요 함수 g는 절대값이 취해져 있어. 그래서 그냥 미분하기, 도함수 계산하기 좀 곤란해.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원형이 뭐였는지를 보는 거야.
음,
요거를 보면 원래는 지금 요 그림이었지. 미분하면 요 그림이지.
네.
요 그림인데, 자, 이게 이 점 P에서 미분계수가 0이라는 말은 이거는 여기서 접어 올려도 여전히 0이라는 이야기지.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이 함수를 가지고 이게 도함수 값이 얼마인지를 봐줘도 충분하다는 거야. 어차피 0인 걸 볼 거라면은.
음,
뭔 말인지 이해돼?
맞아요. 인정.
자, 그러면 2가 되는 부분도 마찬가지. 여기 지금 2라고 합시다.
음, 음,
그럼 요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0이 되면은 이렇게 접어 올렸을 때도 어디 갔냐? 요 지점에서 여전히 0일 거란 말이지.
음, 맞아요.
접어도 0일 거라는 거지. 접기 전에 0이었으면.
음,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있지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계산하려면,
음, 음,
자, 너님들을 좀 계산을 하려면요. 이거는 g를 두 번 미분해서
음?
요거 g prime이잖아요, 그림이.
아,
미분해서 이게 0인 거를 체크하고 두 번 미분해서 2인 거를 집어넣으면 0 되는 거를 체크해주면 돼. 괜찮아? 억지로 이 절대값 벗기려고 발악 안 해도 된다는 소리야.
네.
그치? 자, 그럼 어쩔 수 없다. 계산을 좀 해봐야겠다, 이제. 드디어.
음,
요 정도로 상황을 좀 스케치를 해두고
음, 음,
요거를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뭐 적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일단 요 정도로 해두고 연습장을 좀 쓸게.
네.
그 다음부터 좀 루틴한 작업이라서 요렇게 상황 분리만 좀 하면 될 거야.